안녕하세요. 싱싱 유학정보센터 서혜경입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대한의 효율을 자랑하는 나라 중국. 그렇기 때문에 요즘 중국이 세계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중국 유학의 싱싱 유학정보센터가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중국 유학 전문가 곽동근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중국으로 미리 떠나는 어학연수 함께 가시죠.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 장강 이북의 북방 지역 학교 정보들을 알아봤는데요.
네.
오늘은 이제 장강 이남의 남방 지역을 떠나본다고요?
예. 중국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아, 중국어 하면은 북방 쪽 중국어를 배워야 표준어고 남방 쪽 중국어는 사투리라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 네.
실제로 지금 현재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두 다 표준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북방이나 남방 다 이 표준어 언어적인 환경은 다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꼭 표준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이 수도가 있는 북방으로 유학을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은 좀 다른 얘기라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북방 지역의 어학연수가 주로 중국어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택한다면 남방 지역의 어학연수는 중국어를 수단으로 하시는 분들이 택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남방 지역의 어학연수의 장점으로 본다면 정형화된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다양한 어투에 익숙해질 수 있다는 건데요.
음,
이 말씀은 뭐냐면 상해나 남방에 대한 대부분의 지역은 사투리가 있습니다.
네.
사투리는 사투리가 표준어랑 혼합되는 사투리가 있고 사투리와 혼합이 되지 않는 사투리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이 남방 쪽의 사투리는 표준어와 혼합이 되지 않는 사투리이기 때문에 표준어 따로 사투리가 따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표준어는 자기네들도 배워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깨끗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또한 다양한 어투를 제가 아까 배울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 우리나라에 방문하시는 중국 분들을 보면 대부분 남방 쪽 출신들이 많으십니다.
네네.
물론 정확한 표준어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네.
또 뭐 발음 좀 새는 분 또는 이제 자기네 그 방언이 표준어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 갖고 조금 그쪽 방언이 좀 섞인 표준어를 쓰시는 분들도 다양한데요.
<laughs> 네.
이러한 다양한 말투를 가진 분들과 교류를 하면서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 모든 회화가 되는 전천후적인 회화력을 키우는데 남방 쪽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실질적으로 중국 사람들 중에서요, 회화 테이프에서 나오는 그렇게 정확한 중국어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나중에 학원 강사나 또는 교육업에 종사하시는 분이라면 정확한 중국어가 중요하겠지만 비즈니스적인 면이 강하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많은 사람과 교류를 통해서 다양한 어투를 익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그렇지만 또 학생들이 느끼기에 이 북방과 남방에서 공부를 하는 것 어떻게 다른가요?
글쎄요, 아까 말씀드린 언어적인 차이가 있지만 좀 더 제가 날씨적인 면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북방은 좀 춥고 건조하고 좀 황사가 심합니다.
네. 그렇군요.
왜냐하면 북쪽에 이미 사막화 현상 때문에 좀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laughs> 네.
상해는 오히려 이 북방에 비해서 이 환경적인 면, 다시 말해서 좀 날씨가 온화하고 따뜻하고 그래서 공부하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그럼 중국 남방 지역 대학 직접 이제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남방 지역의 주된 지역으로 본다면 상해, 항주, 심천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네.
또 상해 지역에서는 유명 대학으로 복단대학, 상해대학, 상해교통대학, 상해재경대학, 상해사범대학 등이 있으며 항주에서는 절강대학 또는 심천에서는 심천대학이 있습니다.
네. 네. 듣고 보니까 이 유명한 대학들이 좀 상해에 몰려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먼저 상해 쪽 대학을 좀 설명에 앞서서요. 간단하게 상해 쪽에서 최근에 바뀐 언어 환경적인 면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00년대 지금 현재 상해시 정부에서요. 상해 교육성 정책이라는 정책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 정책은 뭐냐 하면 중국의 시내에 있는 대학들을 시외 지역으로 옮기는 정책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지금 현재 상해교통대학, 상해재경대학, 상해외국어대학, 동화대학, 그 다음 상해대외무역학원 같은 이러한 대학들의 시내에 있는 캠퍼스는 유학생 전문 캠퍼스화하고 그 다음에 중국 학생들은 시외의 캠퍼스로 옮기는 이런 정책을 피고 있죠.
예. 아.
이런 면에서 상해 쪽에서는 현재 중국 학생들과 활발한 언어 교환 또는 이제 어학적인 그 언어적인 환경을 고려한다면 지금 현재로는 복단대학, 상해대학, 상해사범대학이 아마 가장 좋은 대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직접 중국의 남방 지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예, 복단대학입니다. 예, 복단대학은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대학인데요. 1905년에 만들어진 유명 대학이죠. 보통 북경에서는 북경대학, 상해에서는 복단대학이라고 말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국가 중점대학이자 국가에서 육성하는 100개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중국 IT 산업을 이끌어가는 중추대학이기도 하지요.
그렇군요.
예, 복단대학은 현재 어학연수생보다는 본과생이 많이 지원하는 대학인데요. 전체 유학생 수가 한 1000여 명 되는데 그중 한국 학생은 한 500명 정도, 전체 한 50%를 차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야, 굉장히 많네요.
예, 복단대학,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단대학은 본과 과정을 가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데요. 그래서 복단대학교 주변에는 복단대학을 들어가기 위한 입시 준비 학원도 여러 곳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대학은 상해대학입니다. 상해대학은 현재 상해에서 가장 큰 대학으로 3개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으며 이들 3개의 캠퍼스에서 모두 유학생을 받고 있어서 색다른 분위기에서 각각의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요. 상해대학은 상해시에서 직접 투자한 대학으로 대학의 유명세에 비하여 아직 한국에는 잘 알려지지 않아 상해 내에서 한국인의 비율이 가장 적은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일본 학생들과 서양 학생들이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한국 학생은 불과 한 30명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 상해에서 어학연수로는 최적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학비나 숙사비가 다른 대학에 비해 저렴하고요.
그렇겠네요.
시설이 좋아서 어학연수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은 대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심천대학이네요. 예, 심천대학은 심천개발구에 있는 대학으로 심천이 개발되면서 만들어진 신흥대학입니다. 전체 유학생은 한 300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국인은 150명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예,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우리나라 기업체, 삼성 등 대기업체가 심천에 있을 때 우리나라 기업체 분들이 많이 이 학교에서 연수를 했었죠. 지금은 삼성 등 대기업체가 내륙으로 이동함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학생 수가 줄었다고 하지만 아직도 충분한 어학연수의 매력을 가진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남방지역 주요 학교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셨는데요. 남방지역이 아까 기후가 좀 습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학생들이 직접 생활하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북방은 좀 건조해서요. 예, 가습기가 이제 필수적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오히려 남방 쪽은 오히려 제습기가 필수적이라 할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지금 현재 상해 등을 비롯한 남방 지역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기업체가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점 때문에 우리나라 학생들이 공부하기는 좋은 환경을 갖고 있죠. 뭐 한국 제품을 구한다든지 한국계 학원들이 있기 때문에 뭐 사설 학원을 다닌다든지 이런 면에서 좀 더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상해와 심천, 남방 지역으로 어학연수를 떠나기 위해서는 좀 특별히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점들일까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방 지역으로 어학연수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중국어를 수단으로 삼고자 하는 분들입니다.
네네.
수단이기 때문에 많은 견문과 지역 학습이 이제 중요시 되는데요. 기왕이면 되도록이면 교통이 편리하고 주변에 볼거리가 많거나 아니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대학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이 북경 지역이 전통적인 중국의 모습을 자랑하고 있다면 이 남방 지역, 특히 상해 지역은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의 발전 속도를 느낄 수 있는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의 유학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상해에서 유학하고 있는 중학생의 모습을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야, 정말 중국어 공부에 대한 열기 아주 뜨겁네요.
예, 그렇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중국어를 공부하는 인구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화면을 보니까 이 조기 유학이나 어학연수도 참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조기에 유학이나 어학연수를 떠나려는 학생들 좀 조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중국 유학을 떠나고자 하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너무 쉬운 길만을 고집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예, 중국어를 잘한다는 것은 좋은 직장을 얻는 좋은 장점은 되지만요.
네.
중국어를 잘한다는 것이 좋은 직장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겠죠.
예. 또 중국어를 잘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현재는요. 근데 쓰임새 있는 사람은 아주 적죠.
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기업체에서는 인재난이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중국 유학을 떠난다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중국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중국을 이해하고 우리나라 사람과 어떠한 점이 많이 다른가를 가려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기 유학이나 중국에서 유학하는 분들이라면 너무 쉽게 졸업한 길만 찾지 마시고 준비된 사람으로서 완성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2008년에 중국 베이징에서 올림픽이 열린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2010년 상해에서는 세계 무역 박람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경제 발전의 최고 기회로 삼고 있다고 하는데요. 선생님, 이 중국 더욱더 발전을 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중국어는 가까운 시일을 본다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살펴보신다면 반드시 배워야 할 외국어입니다.
네. 자, 동북아 시대에 떠오르는 중심, 중국어라는 유학 정보 알아봤습니다. 오늘 중국 유학 전문가 곽동근 선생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중국을 알면 세계가 보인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언어로 우뚝 솟아오르고 있는 중국어, 중국 유학 정보와 어학연수 정보를 2회에 걸쳐서 전해드렸는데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